선발 투수 김태환 삼 구째 쳤습니다. 자, 이 루수 조아람 선수 차분하게 일 루 승부 원아웃. 일단 삼 구째. 자, 일 루 주자 뛰었습니다. 이 루에서 자, 아웃 뛰었습니다. 아, 배한진 선수. 어우, 감사합니다. 어, 어. 쳤습니다. 자, 투수 김태환 선수 잘 잡았고요. 일 루 아웃. 깔끔한 수비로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하고 있는. 자, 오 구째. 자, 스윙 삼진. 자, 투수 김태환 선수 삼진으로 투아웃의 주자 일 루 상황으로 바뀌었고요. 타석에는 칠 번 타자 저 소리로 기합 한번 넣어봤고요. 쳤습니다. 야, 유격수 이니 선수 베이스 옆에서 잡고 직접 베이스 터치하면서 자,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하고 있는 재능야구단. 자, 삼 구째 다시 변화구 쳤습니다. 삼 루수 공 놓쳤고요. 자, 아, 이재 선수 삼 루수 공 놓치면서 선취점을 갖고 있는 재능야구단. 자, 풀카운트에서 육 구째. 자, 심삼진. 야, 변화구 아, 쳤습니다. 우익수 우희준 선수. 자, 잘 처리내면서 투아웃에 주자 일, 이. 자, 이 구째 다 쳤습니다. 자, 유격수 이니 선수 잘 잡고 이 루 토스 아웃. 자, 다행히 실점 없이 이닝을. 자, 이 구째 쳤습니다. 잘 맞았는데요. 잘 맞았어요. 자, 우익수 키 넘기는 안타로 조남 선수 일 루 신하. 자, 일 루 신하 삼 루까지 뛰고 있습니다. 자, 삼 루 타를 기록하고 있는 조아람 선수. 아, 나이스 백. 자, 김민건 육 구째 쳤습니다. 잘 맞았는데요. 잘 맞았어요. 아, 우익수. 야, 우익수. 야, 잡아냈네. 야, 야, 우익수 굉장히 깊은 코스였는데 그 사이에 조아람 선수. 자, 삼 루에서 태그업 하면서 원투에서 사 구째 변화구 삼진. 자, 자, 삼진. 야, 두 타자 연속 삼진으로 이제 좋습니다. 자, 일루수 김민건 선수 잘 잡았고요. 직접 베이스 터치하면서 원아웃. 아, 자, 삼 구째 쳤습니다. 자, 이루수 조아람 선수 잘 잡았고요. 일 루 아웃. 자, 깔끔한 수비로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 존이 살짝 좁게 봐주시는 것 같네요. 자, 쳤습니다.
유격수 이니 선수, 아, 잘 처리를 해야 거야. 오우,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줬던. 자, 스윙 삼진. 변화구 돌았습니다. 삼진. 자, 이구째 쳤습니다. 잘 맞았는데요. 잘 맞았어요. 자, 우중간 돌아왔다로 김재현 선수. 야, 일루시나, 일루시나 삼 루까지 뛰고 있습니다. 자, 삼 루타를 기록하고 있는 김재현 선수, 나이스 플레이. 야, <laughs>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, 아, 아, 김양년 이민환 선-, 이대환 선수. 자, 다시 쳤습니다. 자, 센터 앞에 떨어진 안타로 삼 루에 주자 득점에 성공하면서, 자, 스코어는 삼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는 쟁야구단. 아, 웬원에서 이구째 쳤습니다. 그렇죠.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로 이단 선수 삼 루까지 진루했고요. 아, 배한주 선수 일 루까지 진루하면서 일 사 일 삼 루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. 성에는 삼 번 타자 이인희 초구 쳤습니다. 자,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로 삼 루했던 이 학년 이대환 선수 득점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쟁야구단. 자, 스코어는 사 대 영. 자, 오 구째. 자, 쳤습니다. 어, 잘 맞았는데요. 잘 맞았어요. 어. 자, 센터 키를 넘어가는 안타로 이 루에 했던 주자, 일 루 했던 주자까지. 자, 어, 어, 자, 어, 잠깐만요. 한 명의 타자, 주자가 걸렸습니다. 아, 다행입니다. 아, 다행히 <laughs> 한 명. 오째 쳤습니다. 자, 삼 루 주자 득점에 성공했고요. 일 루수 조아람 선수 일 루 아웃. 자, 자, 오앤투에서 삼 구째 변화구 쳤습니다. 자, 볼 높게 떴는데요. 자, 좌익수 이단 선수. 자, 이단 선수 잘 처리내면서, 자, 오십삼 회 전국 소년체전 첫 경기 승리를 거두고 있는 쟁야구단. 아, 야, 오늘 잘 싸웠습니다. 아, 우리 선수들. 야, 나이스 플레이. 야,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고 있는 쟁야구단. 아, 자랑스럽습니다. 아주.
원아웃에 주자 일 루 상황.
자, 이 루에서 아웃. 아, 좋은, 좋은 송구와 좋은 캐치로 자, 이 루 도루를 막아냈고요. 쳤습니다. 자, 우익수 앞에 안타. 김민건 선수의 우익수 앞에 안타로 자, 일 사 주자 일 루의 상황으로 바뀌었고요. 쳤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로. 어, 아, 제발. 쳤습니다. 자, 이니 선수 잘 잡았고요. 일 루로. 자, 잘 잡아냈고요. 쳤습니다. 오! 와! 이야, 이걸 주, 와, 와, 이건 뭐, <laughs> 김성빈 저리 가라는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. 와, 이거를 보여, 삼진, 자, 삼 구 삼진으로. 와, 대단합니다. 아, 쳤습니다. 아, 자, 일, 이간 끌었고요. 자, 우익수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! 자, 우익수 땅볼 아웃. 아, 이준 선수. 아, 이땐 또 뚫리네요. 아, 이준 선수의 쳤습니다. 자, 투수 쳐서 자, 중견수 앞에까지 굴러가는 안타. 아, 이준 선수한테는 그물이 잘 뚫리네요. 자, <laughs> 자, 드디어 안타로. 자, 이준 선수 뛰었고요. 삼 루에서 세이프. 아, 좋습니다. 자, 빠른 스타트로 자, 삼 루 도루에 성공하고 있는 이준 선수. 쳤습니다. 자, 유격수 잡았, 아, 더듬었네. 와, 야, 여기서, 오! 이준 선수 추가 득점했고요. 자, 김민건 선수 어딨나요? 자, 이 학년 이대환 선수 쳤습니다. 자, 삼 루수 옆으로 빠졌고요. 아, 파울. 아. 자, 타석에 배하진 쳤습니다. 자, 애매한 코스 떨어지면서 자, 주자 삼 루와 이 루에 있던 주자 모두 득점에 성공. 자, 육 대 일. 자, 삼 번 이인희 쳤습니다.
자, 완전히 갈랐네요. 자, 우익수 완전히 갈랐고요. 아, 우익수 좌중간 완전히 갈랐고요. 자, 주자 득점 모두 성공했고요. 삼 루까지. 야, 팔 대 일로 육 회 경기를 종료시켜버립니다. 야, 쟤는 대단합니다.
Breathe in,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온 한마디, 조금 더 힘을 내라고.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. 오늘의 나를 위해서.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. 지금부터 시작해봐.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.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. 지금부터 시작해봐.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말 수 있어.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. 삶이 나를 누르고 점점 버거워질 때 내게 건네온 그 손길, 한 번 더 일어나라고. 때론 울기도 하고 때론 소리치지만 내겐 절대로 지울 수 없는 나만의 중심이 있어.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. 지금부터 시작해봐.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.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. 지금부터 시작해봐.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말 수 있어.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.
서로에게 빛이 되는 간절했던 꿈 하나, 칠흑 같던 밤하늘도 또 한 번 이겨내면 돼. 달려나가 달려나가. I can be the one I want. I love myself. 잃어버린 나를 다시 찾을 거야. Running, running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. 바라던 곳에 닿을 그날을.